세계 최초로 러닝 스파이크를 만든 브랜드, 세계 최초로 발너비에 만든 운동화를 제작한 브랜드, 세계 최초로 밑창에 트랙스타를 넣어 러닝화를 만든 브랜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뉴발란스 족보입니다. 뉴발란스는 백 년의 깊은 역사 동안 착화감을 신경 써온 브랜드로 발이 굉장히 편하기로 유명해서 저도 운동할 때나 일상생활에서나 굉장히 즐겨 신는 브랜드인데요. 그동안 모으고 모으고 보니까 이제는 뉴발란스 신발이 꽤나 많아졌어요. 전부 다 찐으로 잘 신고 있는 제품들인 만큼 뉴발란스가 지금 위치에 오게 된 이유와 모델별 장단점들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발란스는 천구백육 년 보스턴에서 윌리엄 라일리에 의해 시작됐습니다. 당시 노동자들은 서서 일을 해야만 했고 그 당시 신발들은 매우 불편했었다고 해요. 오죽하면 착화감으로 유명한 닥터 마틴도 최초에는 발의 편안함을 선사한다는 의미로 브랜드명에 닥터를 붙였던 시절이었으니까요. 그래서 탄생한 뉴발란스의 첫 번째 운동화 아치 서포트는 발이 불편한 장애인들이나 경찰, 소방관, 우체부처럼 하루 종일 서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신발이었습니다. 마당뜰에서 노는 닭에서 완벽한 밸런스를 느꼈고 닭의 세 개의 발톱을 본따 삼각형 모양으로 세 개의 중요한 지점들을 지지하여 편안함과 균형을 만들었죠. 뉴발란스라는 브랜드명은 이렇듯 불균형한 발에 새로운 균형을 창조한다 라는 의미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점점 뉴발란스의 편안한 착화감은 입소문을 탔고 운동선수들까지 신게 되었는데요. 마라토너가 뉴발란스의 신발을 신고 세계 신기록을 수립하면서 뉴발란스는 프로 러닝화로서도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최초의 러닝 스파크화 덕분이었죠. 그러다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브랜드의 시그니처 마크 N 로고를 활용한 디자인으로 글로벌 브랜드로 나아가기 시작했고요. 천구백팔십이 년에는 뉴발란스 연구 개발팀들이 모든 기술력을 동원하여 만든 최고의 신발 뉴발란스 구구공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천 점 만점에 구백구십 점이라는 의미로 굉장한 자신감을 가지고 출시가 됐는데요. 유연성과 안정성이라는 상충적인 두 가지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는 혁신적인 기술력과 슬리퍼 같은 편안한 어퍼 구조로 많은 사랑을 받게 되죠. 당시 백 달러로 출시가 되었었는데 천구백팔십이 년이면 짜장면이 사백 원 정도 하는 해였으니까 당시 환율을 곱해도 짜장면 백팔십팔 그릇을 먹을 수 있었던 가격의 프리미엄 스니커즈였죠. 이후 뉴발란스의 프리미엄 라인인 구구엑스 시리즈는 구구오, 구구육, 구구칠로 꾸준히 업그레이드되어 출시가 되었으며 이천 년대 이르러서는 구구일, 구구이, 구구삼으로 재출시가 되면서 현재까지도 유행 없는 클래식 스니커즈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한 아이템은 뉴발란스 오삼공. 뉴발란스 오삼공은 이천십 년 첫 출시된 기능성 러닝화로 십 주년을 맞은 이천이십 년에 재출시해서 대박이 났던 모델인데요. 저는 라이트 그레이와 화이트 컬러 소장하고 있는데 흰색은 두 번째로 구매한 제품이고 예전에는 블루도 있었어요. 벌써 네 족이나 오삼공을 구매한 만큼 여름철 통풍 잘되고 발편한 운동화 중 가성비 일 티어 아이템으로 소개합니다. 전체적으로 에어 메쉬 소재가 적용되어 봄여름에 통기성 좋은 러닝화인데다가 뉴발란스 구구땡 프리미엄 라인에서 적용되는 cushioning 기술 앱졸브가 적용되어 충격 흡수를 잘해 착화감도 좋죠. 거기다가 키높이도 사 센티미터로 준수한 편이기 때문에 저는 패션용으로도 오삼공을 신고 있긴 하지만 주로 운동할 때 많이 신고 있어요. 평소 스니커즈는 꽉끈을 위해 이백육십을 신고 있는데 이백육십 정사이즈 착용했을 때 잘 받았고요. 제가 소장한 실버 컬러로 코디를 보여드리자면 무채색 팬츠와 매치 잘 되는 꿀템으로 소개하고 싶어요. 오삼공 자체는 대중적이지만 컬러감이 치트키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만 이 오삼공의 단점이 하나 있긴 있는데 뒤축에 힘이 없어서 꼭 손가락이나 구두 주걱을 써서 신어줘야 해요.
뒤에 손가락걸이가 있긴 하지만 되게 쬐끔해서 이게 조금 단점인 부분이긴 합니다. 신발을 평소 구겨 신는 분들에겐 수명이 조금 짧을 수가 있어요. 컬러도 소개를 해드리자면 제가 소장한 화이트와 실버 중에서는 실버 컬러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은데요. 작년부터 떠오르는 트렌드 컬러인 실버 컬러라 그런지 제 눈에 너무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그 외에도 오삼공은 컬러가 다양하기 때문에 공홈에서 취향에 맞는 컬러를 찾아 구매해도 괜찮지만 좀 더 다양한 컬러가 있는 크림에서 원하시는 컬러를 구매하시거나 스니커즈 편집샵을 활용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뉴발란스 구구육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탄생한 뉴발란스의 클래식 모델인데요. 저보다도 나이가 많은 친구죠. 뉴발란스 하면 생각나는 그레이 컬러로 최근 업데이트가 되면서 조금 더 은은한 그레이 컬러로 변형이 됐어요. 딱 이렇게 구구이나 구구삼과 거의 유사한 그레이 컬러입니다. 정가에 구매할 수 있는 괜찮은 대안적인 제품이죠. 전체적으로 천연 가죽과 메쉬 소재가 혼합되어 괜찮은 첫인상을 주는 데다가 뉴발란스에서는 비교적 날렵한 쉐입이라 깔끔한 스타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쉐입이죠. 요즘 유행하는 아디다스 스니커즈와 비교할 수 있겠지만 조금 더 발등은 높게 올라간 게 특징이고 뉴발란스 특유의 N 로고는 스티치와 배색을 통해 깔끔하게 표현되었습니다. midsole에는 motion control device heel cup과 C-cap cushioning 기술이 적용되어 안정적인 착화감을 준다고 하는데 역시나 뉴발란스답게 오래 신어도 발이 편하고 안정적인 착화감을 줬고요. midsole과 outsole을 합친 굽높이는 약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키 높이 대신 편안한 발에 포커스가 맞춰진 슈즈였습니다. 평소 깔끔한 스타일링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가성비 일 티어 아이템이 되겠죠. 이번에도 이백육십 정사이즈 착용 시 잘 맞았던 제품이고 워낙 기본적인 쉐입인 아이템인 만큼 코디하기는 정말 쉽습니다. Tapered, semi-wide, wide 모두 밸런스 좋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거든요. 컬러는 현재 세 가지 가장 기본적인 컬러들로 있지만 첫 뉴발란스 구구육을 구입한다면 역시나 그레이가 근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뉴발란스 오칠사 레거시 네이비, 뉴발란스의 영원한 클래식 모델 오칠사죠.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삼십육 년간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는 오칠사 클래식 모델과 레거시 모델 두 가지를 다 소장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가격이 조금 더 비싸더라도 레거시 모델을 조금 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클래식보다 좀 더 슬림한 쉐입을 가지고 있고 이 센티미터 더 높은 midsole 덕분에 요즘 유행하는 와이드 팬츠로 덮어서 코디했을 때 키가 더 커 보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물론 스니커즈인 만큼 가장 중요한 건 이 colorway이긴 하지만요. 뉴발란스 오칠사 레거시는 뉴발란스의 midsole 테크놀로지인 in-cap cushioning을 적용해 유연성과 안정성까지 챙긴 모델이고요. 전체적으로 스웨이드와 메쉬 타입이 tone on tone으로 구성되어 있어 기능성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맛깔나게 나왔죠. 키 높이 또한 insole, midsole, outsole을 합치면 약 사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키 높이 좋아하시는 분들께도 충분히 만족도가 높을 아이템입니다. 뿐만 아니라 코디 범용성도 좋기 때문에 슬랙스, chino 팬츠, 청바지 어디에나 잘 어울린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네요. 평소 사이즈 그대로 이 친구도 이백육십 사이즈 동일하게 신어줬고요. 제가 소장한 컬러는 네이비 컬러이기 때문에 특히 연청 데님 팬츠에 코디하시면 맛깔난 tone on tone 코디 가능합니다. 여름에 특히 청량하게 잘 어울리는 컬러죠. 컬러는 총 네 가지로 나왔는데 베이직하게 활용하기에는 네이비, 아이보리, 블랙 모두 활용도가 높겠고 커플템으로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예전엔 구하기 어려웠지만 지금은 워낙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 소개한 아이템은 뉴발란스 이공공이, 이천십일 년 탄생한 뉴발란스의 세미 프리미엄 라인으로 뉴발란스 본사의 삼십삼 명 장인이 모여 만든 티에프팀에서 구름을 걷는 듯한 착화감을 목표로 제작한 제품이죠. 저는 이렇게 프리미엄 빈티지 블랙을 소장하고 있는데 블랙, 그레이, 아이보리 심플한 색 조합으로 깔끔하면서 세련된 느낌이 더해진 러닝화예요. 개인적으로 다음에 소개할 구구이의 훌륭한 대안으로 소개하고 싶습니다. 두 개를 동시에 놓고 비교해도 구구이와 쉐입이 상당히 유사하죠. 기능적으로는 충격 흡수와 내구성이 우수한 Energy midsole이 적용되어 본연의 러닝화로서도 착화감이 훌륭하고, 제가 소장한 프리미엄 빈티지 라인은 프리미엄 누벅 소재를 사용해 이공공이 라인 중에서도 가장 고급화된 모델이에요. Shoelace와 힐 카운터 쪽 reflective 디테일이 있어 심심하지 않은 디자인으로 활용하기 좋으며 사 센티미터로 준수한 키 높이까지 있어 키 높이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취향에도 잘 맞는 효자템이죠. 겉감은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된 스웨이드로 퀄리티도 우수하고 메쉬 부분이 있어 통기성도 괜찮은 제품이고요. 이번에도 사이즈는 평소 사이즈 그대로 이백육십 착용 시 잘 맞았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블랙이 베이스가 되는 신발이기 때문에 어떤 컬러의 팬츠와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 착화감 좋으면서 스타일 범용성 좋은 신발 찾으신다면 절대 후회 없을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단점을 찾기 힘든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고 요즘에 유니크한 컬러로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구구이, 구구삼의 대용으로는 그레이도 괜찮겠고 네이비나 카키도 베이직하게 좋고 곧 여름이니까 오렌지나 그린으로 컬러 포인트를 줘도 괜찮겠죠? 다음은 뉴발란스의 구구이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애플의 신제품을 발매할 때마다 뉴발란스의 구구이를 신어 더 유명해진 모델이죠. 이천육 년에 발매한 제품으로 뉴발란스의 프리미엄 구구땡 라인 중에서 독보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구구이 한 족을 만들기 위해서 구십 명의 스태프가 칠십이 조각의 가죽을 팔십 가지 공정을 거치면서 제작을 한 신발이라고 해요. 실제로 메쉬, 스웨이드, 가죽, 에어까지 다양한 소재를 사용해 완벽한 디자인을 만들었다고 광고했던 제품이죠. 뿐만 아니라 Abzorb 에스비에스라는 프리미엄 기술력이 들어가 착화감을 공들인 모델이고요. 굽도 사 센티미터 정도의 키 높이가 있어 많은 분들이 이 resell 프리미엄이 붙었다 하더라도 사랑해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구구이도 이백육십 사이즈 동일하게 착용했을 때 사이즈감이 딱 잘 맞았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워낙 클래식한 제품이라 안 어울리는 팬츠가 없을 만큼 코디가 쉬운 제품이고 미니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잡스 스타일로 활용하셔도 충분히 매력적인 디자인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현재는 이 resell가가 너무 이 산으로 갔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에서 구매하시는 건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아까도 말했듯 이천이라는 충분히 괜찮은 대안을 활용해 보시거나 요즘엔 여행도 되게 자유로워진 만큼 해외 나갔을 때 슈즈 팬츠샵에 가끔 입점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를 활용하시거나 블랙, 화이트, 네이비, 브라운 같은 프리미엄 피가 덜 붙은 colorway를 선택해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뉴발란스 오오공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뉴발란스의 농구화로 탄생한 이후 이천이십 년 뉴욕 스트리트 브랜드 에메레온도르와 콜라보하면서 인기가 높아졌던 모델이죠. 저는 이 기존의 그레이 컬러와 에메레온도르 콜라보 제품으로 각각 이렇게 한 족씩 가지고 있는데요. 에어포스 원이 너무 흔하다고 느껴지시는 분들께 매번 추천하는 훌륭한 대안적인 모델이에요. 에어포스 원보다는 비교적 슬림한 쉐입으로 깔끔한 스타일링으로 활용하기 좋으면서 천연 소가죽을 사용해서 퀄리티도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괜찮은데요. 농구화를 베이스로 한 디자인으로 설 부분에 농구공이 들어가 있고 에메레온도르 콜라보 모델에는 브랜드명도 함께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죠. 뉴발란스인 만큼 굽도 사 센티미터로 준수한 제품이고 개인적으로 주변부의 스티치로 표현된 N 로고가 깔끔하고 예쁘게 들었다고 생각해서 데일리로 손이 자주 가는 모델입니다. 캐주얼 스타일로 활용도 높을 뿐만 아니라 슬랙스에 매치해서 미니멀 룩으로 활용하실 분들께도 추천해드리고 싶은 모델이고요. 마찬가지로 이백육십 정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어렵지 않죠? 농구화이기 때문에 너무 밑단이 좁은 팬츠보다는 적당한 밑단의 팬츠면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편이에요. 저는 주로 슬랙스에 활용해서 꽝 코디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나이키 에어포스원만큼이나 유행 없이 활용할 수 있는 또 다른 클래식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즘엔 colorway 뿐만 아니라 스웨이드 소재도 나오고 있고 에메레온도로 콜라보를 변형한 빈티지 라인도 나오고 있으니까 공식 루트나 크림 어디든 구매하기 좋은 모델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뉴발란스 육일공 엑스. 육일공은 이공공이 다음으로 나온 뉴발란스의 최신 모델로 gorpcore를 타겟으로 한 패션 trail shoes로 선보여졌는데요. 최근 구구육 휴머니티와 콜라보로도 화제가 됐던 모델인데 개인적으로 이 colorway가 정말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여름에 검은색 양말이랑 반바지랑 활용하면 핵꿀템 바로 예약이죠. 육일공 엑스는 육일공 라인 중에서도 가격대가 약 두 배가 나가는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고어텍스 기능성이 추가되었기 때문이죠. 고어텍스란 미국의 더블유엘 고어 어소시에이션의 등록 상표로 방수, 방풍, 투습 기능이 있는 기능성 소재예요. 눈비를 효과적으로 막아주기 때문에 곧 있을 장마철을 대비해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고어텍스와 통기성 우수한 에어메쉬 어퍼가 들어가 있고 N 로고에 들어간 스티치 포인트와 reflective 디테일이 있고요. 사선으로 이어진 뉴발란스 로고로 같은 블랙이지만 심심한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 발을 편하게 감싸주는 cordlock stopper shoelace가 적용되어 발에 맞게 끈을 쉽게 조절할 수 있고 신발 혀 중앙에 있는 끈 속에 이걸 집어넣으면 깔끔하게 정리할 수도 있죠. 거기다가 뉴발란스 프리미엄 라인에 들어가는 Abzorb midsole이 적용되어 충격 흡수력까지 좋으니까 여러모로 하이 테크놀로지가 결합된 운동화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약 삼십오 밀리미터의 키높이까지 있는 제품이고요. 요즘 등산이나 캠핑, 차박, 러닝 등 아웃도어 활동이 취미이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패션과 기능성 모두를 잡은 신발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사이즈는 마찬가지로 이백육십 정사이즈 착용했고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도 밖으로 자주 나가는 편인데 딱 이렇게 입고 아웃도어 취미를 즐기지 않을까 싶은데요. 난지 같은 데서 저를 마주치신다면 이렇게 입고 갔을 가능성 구십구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뉴발란스가 추구한 가치를 히스토리를 통해 알아보고 제가 추천하는 모델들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뉴발란스 좋아하시는 분들께 오늘 컨텐츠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